한편 일본 대마도에선 옌닌을 중심으로 활발히 복구 활동이 벌어지고 있었다. 나가를 물리친 뒤 찾아온 평화는 오래 갈 듯이 보였다. 그러나
이번 수확은 아주 풍작이야. 올겨울은 문제 없겠어. <laughs> 이게 다 장보고님과 예니님 덕분이야. 땅의 기운이 순해졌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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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뭐지? 으아! 스님! 스님! 원숭이들과 늑대들이 쳐들어왔습니다. 나가가 부하들을 끌고 나타났습니다. <laughs>
뭐라고요? 나가라고요? 아니, 어떻게 다시 살아난 거지?
제가 그걸 어떻게 압니까? 아, 빨리 신통력이라도 부려보시라고요. <laughs>
어서 병사들을 불러 모으시오.
한 번이면 됩니다.
모두가 한 몸이지요.
고기를 주십시오. 그렇습니다.
불냄새가 싫어요. 고기를 주십시오.
쌀이 부족합니다.
불냄새가 싫어요.
쌀이 부족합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오늘은 그만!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쌀이 부족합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고기를 주십시오. 어떤 일을 할까요? 불냄새가 싫어요. 불냄새가 싫어요.
쌀이 부족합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고기를 주십시오.
쌀이 부족합니다.
빨리 해결하지요. 오늘은 그만.
쌀이 부족합니다. 쌀이 부족합니다. 쌀이 부족합니다. 쌀이 부족합니다. 쌀이 부족합니다. 쌀이 부족합니다.
대기.
엔닌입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번영이 필요합니다. 번영이 필요합니다.
빨리 해결하지요.
번영이 필요합니다. 번영이 필요합니다. 번영이 필요합니다. 번영이 필요합니다. 쌀이 부족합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대기.
쌀이 부족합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고기를 주십시오.
쌀이 부족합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쌀이 부족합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빨리 해결하지요.
쌀이 부족합니다. 쌀이 부족합니다. 쌀이 부족합니다. 쌀이 부족합니다. 쌀이 부족합니다. 쌀이 부족합니다. 쌀이 부족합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대기.
한 번이면 됩니다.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대기. 대기.
쌀이 부족합니다.
고기를 주십시오. 불냄새가 싫어요. 오늘은 그만. 불냄새가 싫어요. 대기. 고기를 주십시오.
쌀이 부족합니다.
저도 잘할 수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보십시오.
빨리 해결하지요. 어떤 일을 할까요?
바로 실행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나요? 그렇습니다.
고기를 주십시오. 빨리 해결하지요.
한 번이면 됩니다. 대기. 바로 실행하겠습니다. 한 번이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불냄새가 싫어요. 오늘은 그만.
한 번이면 됩니다. 저도 잘할 수 있습니다.
번영이 필요합니다.
고기를 주십시오.
엔닌입니다.
빨리 해결하지요. 불냄새가 싫어요. 불냄새가 싫어요. 오늘은 그만. 빨리 해결하지요.
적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믿어보세요.
천벌을 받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이 창으로 고래도 잡습니다.
모두가 한 몸이지요.
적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엔닌입니다.
번영이 필요합니다. 번영이 필요합니다.
한 번이면 됩니다. 믿어보세요.
고기를 주십시오.
고기를 잡을까요?
불냄새가 싫어요.
바로 실행하겠습니다.
모두가 한 몸이지요.
고기를 주십시오.
이 창으로 고래도 잡습니다. 그렇습니다.
빨리 해결하지요.
대기.
믿어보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불냄새가 싫어요.
바로 실행하겠습니다. 한 번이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나요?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한 번이면 됩니다.
엔니입니다.
이 창으로 고래도 접습니다. 믿어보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실행하겠습니다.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천벌을 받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이 창으로 고래도 접습니다.
엔니입니다.
믿어보세요. 그렇습니다. 고기를 잡을까요? 이 창으로 고래도 접습니다. 한 번이면 됩니다. 믿어보세요. 고기를 잡을까요? 바로 실행하겠습니다. 믿어보세요.
고기를 주십시오. 불냄새가 싫어요. 고기를 주십시오. 오늘은 그만.
한 번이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잘할 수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고기를 잡을까요? 믿어보세요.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고기를 잡을까요? 한 번이면 됩니다.
불냄새가 싫어요. 빨리 해결하지요. 고기를 주십시오.
이 창으로 고래도 접습니다. 믿어보세요. 바로 실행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고기를 잡을까요? 한 번이면 됩니다. 저도 잘할 수 있습니다.
쌀이 부족합니다.
바로 실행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나요? 그렇습니다. 바로 실행하겠습니다. 믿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되나요? 그렇습니다. 고기를 잡을까요? 한 번이면 됩니다. 바로 실행하겠습니다.
엔니입니다.
이 창으로 고래도 잡습니다. 바로 실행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믿어보세요. 고기를 잡을까요? 믿어보세요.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고기를 잡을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창으로 고래도 잡습니다. 믿어보세요.
모두가 한 몸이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엔니입니다. 천벌을 받을 것이다.
고기를 잡을까요? 한 번이면 됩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대기. 그렇습니다. 고기를 잡을까요? 한 번이면 됩니다. 믿어보세요. 바로 실행하겠습니다. 고기를 잡을까요?
천벌을 받을 것이다.
믿어보세요.
모두가 한 몸이지요. 천벌을 받을 것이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고기를 잡을까요? 한 번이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되나요?
바로 실행하겠습니다. 믿어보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고기를 잡을까요? 이 창으로 고래도 잡습니다. 믿어보세요. 고기를 잡을까요? 잠시만 기다려보십시오. 그렇습니다. 이 창으로 고래도 잡습니다. 한 번이면 됩니다. 믿어보세요. 이 창으로 고래도 잡습니다. 이 창으로 고래도 잡습니다.
엔니입니다.
믿어보세요.
겨우 적들을 물리쳤군요.
예니님, 포로를 잡아왔습니다.
어떻게 하여 나가가 다시 부활한 것입니까? 나가의 부하인 걸 잘 알고 있으니 어서 이실직고 하시지요.
난 나가의 부하가 아니라 위대하신 수왕님의 부하이다. 나가는 이제 우리 수왕님의 부하야. <laughs>
뭐라고요? 수왕? 그는 나가가 인간과 짐승 사이에서 만들어낸 반인 반수의 부하가 아닙니까?
말 조심해라 이 땡주가. 그분은 뛰어난 인간의 지능과 야수의 강인한 육체를 가지신 전지전능한 분이다. 뱀의 본성을 가진 나가는 수왕님의 맹금류 본성에 무릎 꿇고 복종을 맹세했다. 어리석은 실험을 한 거지. 너희 같은 하등한 육신의 인간들 따위가 절대로 이길 수가 없어.
수왕이 아무리 강하다고 하더라도 저희와 장보고님의 연합군이 있는 한 결코 이길 수 없을 것입니다.
<laughs> 신라의 장보고라고. 이 땡주가 잘 들어라. 우리 수왕님은 이미 신라의 시종과 손을 잡은 지 오래야. 그건 나가가 지배할 때부터 시작된 거라고. 일본 사람들을 뱀의 신에게 산제물로 바치다가 겁에 질린 사람들이 말을 안 듣자 신라인들을 잡아들인 거야. 김홍괴인가 하는 자는 신라 백성들이 왕에 대한 불신을 갖게 하기 위해 나가와 손을 잡고 우리의 해적지를 내버려둔 것이고, 자기네 왕을 몰아내고 지가 왕이 되려고 한다나 뭐래나. 암튼 김홍개라는 자가 장보고를 해치울 거라는 소문이 바다해. 우리 수왕님은 너 같은 땡중보다 몇 배는 더 똑똑하다고!
스님, 수왕이 이자에게 짐승의 능력을 심어놓은 것 같습니다. 짐승의 본성이라고. 이자를 며칠 굶기시오.
뭐라고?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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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요. 다시 물어봐 주세요. 잘못했어요.
끌고 가십시오. 스님, 적들이 이곳을 제외한 대마도의 모든 지역을 손에 넣었다고 합니다. 이것도 위험합니다. 문제가 심각하군요. 전 완도로 가서 장보고님과 정년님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이곳은 여러분들이 맡아주십시오. 상황이 위급해지면 완도로 소식을 주시고요. 예, 알겠습니다. 이곳은 저희들의 고향이니 꼭 지켜내겠습니다.